안녕하세요. 리뷰빌티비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입니다. 예, 오늘 또 리뷰할 이야기 또 뭐가 있을까? 예, 엘피지 차 이게 어, 이게 가스통을 집어넣고 다니는 차잖아, 여러분들. 어, 뒤에 트렁크에 딱 실려 있잖아, 그 가스통이, 어, 연료통이. 그래서 이게 굉장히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도 있어. 예, 이게 위험성이 좀 있잖아. 예, 없지 않아 있어요. 예, 부담스러워서, 예, 타고 다니는데 꺼려진. 어떤 분들이 좀 타면 좀 그거 하냐면은, 고속도로 주행 시간이 좀 기신 분들 있잖아. 이런 분들은, 예, 저는 좀 이렇게 권장하고 싶은 마음이 별로 없어요. 예, 이게 주-, 말씀드리기가. 왜 그러냐면, 이게 아무래도, 예, 이게 가스통을 이렇게 하고 다녀서 그렇지만, 여러분들도 이제 그거 보시면 아시잖아. 그 티비나 이런 데서 보시면, 어, 얼마 전에도 막 그, 어, 택시 같은 거, 어, 그리고 이탈리아에서도 또 그게 있었단 말이야. 유조차 막 이런 거. 어, 물론 뭐 그건 단순 비교하기는 좀 어렵지만, 아, 예, 가스차 같은 경우에는 또, 예, 우리나라에서도 그, <laughs> 그 택시 타 가다가, 어, 이 가스가 좀 새거나 이러면은 이 실내 안에서 옛날에는 막 요 차에서 여러분들 담배도 못 피게 했단 말이야. 혹시라도 막 이렇게, 어, 비가 오거나 막 이래가지고 해서 안에 가스 냄새가 어디서 살살살살살 이렇게 나고 막 이럴 수 있대. 이 가스가 새면 안 되는 거잖아. 그리고 혹시라도 또 샜을 때 정비를, 어, 어, 이렇게 잘 안 했을 때, 어, 그런 문제가 생겼을 때 빵 터져봐. 어, 그 안에서 담배 피고 뭐 이랬다가, 어, 그것뿐만 아니라 제가 이제, 이제 고속도로, 그건 뭐 단편적인 예지만, 예, 택시도 가다가 지금 터졌단 말이야. 그 위에 천장이 날아가는 거 그거 한번 보셔. 어, 블랙박스 그거 뭐야, 씨씨티비로 그거 찍은 거, 어, 나왔잖아. 그거 공개했잖아. 그러니까 그런 걸 이렇게 보시면 참고하실 수 있는데, 어, 이게 이제 고속도로는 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 이게 이제 고속도로에서는 추돌을 하면 물론, 어, 대형 차들하고 같이 다니잖아. 그러면 이제 이런 차들이 와가지고 이제 뒤에서 추돌을 하게, 대부분 차는 내가 박는 것도 있지만 뒤에 와가지고, 어, 때리는 차들이 많단 말이야. 여러분들도 보셨잖아, 그런 것들. 그랬을 때 과연 그게 안전성에 문제가 전혀 없을까라는 생각을, 어, 할 수밖에 없는 거지, 여러분들. 그렇잖아? 어. 만약에 그게 밀고 들어오거나, 어, 물론 저 중간쯤에 시트에 이렇게 붙어서 지금 들어와 있지만, 그 가스통이 나름대로 또 뭐 안전을, 어, 그거 하기 위해서 또 이게 보안 장치들이 다 돼 있을 거예요. 돼 있겠지만 그래도 또 불안한 건 불안한 거니까, 어, 제가 이렇게 타고 다니면서 느꼈던 그런 감정인 거지. 대형 차들하고 만약에, 어, 뒤에서 만약에 추돌을 해서 밀고 들어왔을 때, 고속도로는 또 고속으로 주행하다가 박으면 여러분들 봤잖아. 막 이런 승용차 같은 거는 특히 밟고 올라오잖아. 차를 완전 짜부돼서, 어? 밟고 올라와 버리잖아, 차를. 그랬을 때 그게 과연 가스통이, 어, 폭발의 위험이 없을까? 어, 그런 생각을, 어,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도, 어, 좀, 아, 좀 불안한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좀 생각해봐도 그렇지 않을까요? 어.
분명히 그런 부분이 있을 거라고. 일반 내연기관 차들이 불나고 뭐 이런 거하고는 차원이 다른 문제야, 여러분들. 이 가스 폭발이라는 거는, 예, 이게 어마어마한 거잖아, 이게. 그잖아? 어. 폭발력이 또 어마어마하지, 그게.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그냥 그게 만약에, 어, 완전 통닭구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긴 거야, 제 얘기는. 빵 터지면 완전히 씨, 뒤에서 밀고 들어오면 추돌해서. 고속도로 주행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좀 그거를 피하는 게 좋지 않을까. 엘피지 차를 가급적이면, 어, 한 번 더 생각을 해보시고 구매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어, 해보게 돼요. 이게 저 혼자만의 생각이지만, 예, 너무 뭐 노파심에 말씀드리는 걸 수도 있겠지만, 뭐 타고 다니는 사람 입장에서 뭐 그런 거 느껴지지 않을까요? 예, 저도 지금 뭐 이렇게 회사 일 때문에 지금 타고 다니고 있지만 그거 어쩔 수 없는 그 느낌이잖아, 그게. 뒤에 와가지고 박으면 안 되는데 <laughs> 이런 느낌 있잖아요, 여러분들. 근데 그걸 하물며 이제 고속도로 주행 시간이 오래되는 뭐 이런 데서 사고 나는 거는 뭐 간단간단하게 사고 나는 속도가 그렇게 많이 나는 그런 게 아니잖아, 추돌해도. 예. 그렇잖아. 예. 하지만 고속도로는 막 백 킬로미터 이상 때려밟다가 만약에 뒤에서 어? 박았다. 어? 그러면 씨, 아, 생각하고 싶지도 않다. 그죠, 여러분들? 어우, 생각하기도 싫어. 진짜 그게 만약에 대형차였다, 뒤에서 막. 그러면 어우, 어? 체급이 완전 다른 차여봐. 그럼 완전히 씨, 어, 오랜 시간 고속도로에 있는 분들은 이왕이면 확률을 줄이는 게 좋잖아. 이 운전이라는 게 여러분들 그렇잖아. 나만 안전하고, 어, 방어운전 한다고 해서, 어, 또 사고가 안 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도 좀 감안을 하고 또 고민을 해봐야지 된다라는 생각을 좀 말씀드리고 싶었어. 어, 타고 다니면서. 어, 뭐야, 동영상으로 봐. 너튜브 가서 여러분들 검색해보시면 그냥 바로 나와. 와, 씨, 그냥 뭐 천장 날라가고 막 <laughs> 택시가 고속도로에서 주행하다가 막 <laughs> 천장 날라가는 거 봐. 가스 터져가지고. 어? 정비 막 제대로 안 해서 터지고 막, 어? 여러 가지들 있어 막. 너무 또 민감하게 받아들이지 마. 어? 어차피 뭐 자동차라는 게, 어? 다 일단 일장이 있는 거잖아. 어. 위험하다고 또 안 타고, 안 타고 다닐 수 없는 거고, 어, 그런 게 또 자동차고 그런 거니까, 어, 여러분들의 판단에, 어, 어. 생각 없이 사는 것보다 생각해보고 사는 게 낫잖아, 뭐든지. <laughs> 그잖아, 여러분들. 어, 뭐든지 시뮬레이션을 해보는 것도 그거 중요한 거야, 여러분들. 어. 그래야지 시행착오가 없는 거고 그런 거잖아, 여러분들. 아무튼 뭐 여기까지 얘기할게. 그 얘기는, 어, 엘피지차 사실 때 잘 구매하시고, 어, 안전운전 하시고, 어, 즐거운 하루 되세요, 여러분들. 어, 언제나 늘 행복한, 어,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리뷰블티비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